안녕하세요. 기적의 열매 마키베리 저자 남진희입니다. 최근 컬러푸드의 phytochemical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블루베리, 블랙베리, 아사이베리, 라즈베리, 멀베리 등 베리류가 건강에 매우 좋다는 것을 알고 찾아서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칼라푸드의 효능에 관심이 높아져 재배 농가도 많아지고 정원수로 키우는 이들도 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베리류 중 대표적인 슈퍼푸드인 마키베리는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요. 마키베리는 칠레 남부 지역에서 자생하는 강렬한 보라색 베리입니다. 마키베리를 수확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칠레 원주민인 마푸체 인디언입니다. 마키는 마푸체 인디언들이 예부터 신성시해온 나무이며 전쟁에 나가기 전에 전사들에게 꼭 마키베리를 먹였다고 해요. 마푸체 인디언들은 잉카 제국과의 전쟁에서도 지지 않았으며 유럽의 침략에도 강하게 항거한 민족입니다. 고령화 인구의 증가 추세에 따라 건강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지고 있어요. 그리고 전 세계를 팬데믹에 빠뜨린 COVID-19로 인해서 면역력의 중요성도 더욱 알게 되었죠. 따라서 질병 치료에 영향을 미치는 슈퍼푸드와 기능식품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. 슈퍼푸드의 슈퍼의 의미는 안토시아닌, 미네랄, 비타민, 화이바 등 영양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우리 몸에 활력을 넣어줌으로써 건강을 유지해주고 나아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주는 것입니다. 슈퍼푸드 중 단연 최고라고 인정받고 있는 것이 마키베리입니다. 칠레에서 마키베리에 대한 연구를 오랫동안 집중적으로 연구한 의사인 후안 행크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노화 방지 및 성인병 예방, 다이어트 및 피부 미용, 스태미나 증강 및 관절염 예방 등 마키베리의 효능은 놀라울 정도입니다. 우리의 건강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. 건강은 우리의 소중한 재산입니다. 내 몸은 내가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. 내가 먹는 음식을 통해 영양소를 받아들이고 에너지를 내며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죠. 잘 먹어야 합니다. 기왕이면 건강에 많은 이로움을 주는 슈퍼푸드를 드시기 바랍니다. 면역력과 안티에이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슈퍼푸드, superfruits number one 마키베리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.